네, 안녕하세요. 잔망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대량등록 위탁 판매를 이제 영상으로 남기기 시작한 지도 벌써 한 달이 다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짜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10일이거든요. 10월 10일 토요일인데 제가 이제 그 첫 번째 대량등록 위탁 판매를 시작한다고 이제 올렸던 때가 9월 언제였더라? <laughs> 9월 초였던 것 같은데 벌써 이제 한 달이 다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이제 옥션과 G마켓 대량등록 위탁 판매를 이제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판매 현황까지 이제 보여드렸는데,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오픈마켓 중에서도 이제 쿠팡, 위메프, 티몬에 관해서 원래는 이제 두 편으로 나눠서 등록 이제 시작한다 요 영상과 그 다음에 판매 현황, 일주일간 판매 현황도 한번 이렇게 따로 나눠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추석 연휴가 이렇게 끼어가지고 제가 좀 뭐 바쁜 일도 있었고 뭐 집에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영상을 찍기가 조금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두 편을 좀 한 편으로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올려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제 쿠팡과 위메프 티몬 그 오픈마켓 등록 시작한 거는 제가 9월 25일 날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. 제가 그거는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봐주시고요. 등록은 이제 9월 25일 날 이제 시작해서 9월 26일부터 이제 제대로 된 이제 주문이나 이런 게 이제 시작이 됐죠. 그래서 뭐 그 판매 현황을 먼저 알려드리기 전에 그 쿠팡 위메프 티몬을 이용해서 이제 대량등록 위탁 판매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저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. 그래서 만약에 먼저 아직 입점을 안 하셨다면은 입점하시기 전에 조금 알아가셨으면 좋을 법한 그런 정보들 몇 가지 제가 먼저 리뷰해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뒷 영상에서 제가 이제 주문 건수 들어온 거나 그런 판매 현황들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대량 등록이라고 해도 하루에 이제 상품 수가 올릴 수 있는 상품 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먼저 알고 계시고요. 오늘은 쿠팡, 위메프, 티몬에 관해서만 이제 알려드리지만 다른 마켓들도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꼭 입점하시길 바라고요. 쿠팡 같은 경우 쿠팡은 이제 하루에 5,000개까지가 이제 등록이 가능합니다. 그 5,000개가 뭐냐면은 이제 상품마다 옵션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. 그 옵션이 없는 상품에 한해서 5,000개가 등록이 가능하고, 옵션이 만약에 있다면은 2,000개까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위메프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,000개씩 등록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총 이제 상품 등록 가능한 수는 제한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하루에 매일 1,000개씩 올릴 수 있고, 그 상품 총 누적 제한 수는 없으니까 꾸준히 할 수는 있겠죠. 쿠팡은 아까 말씀은 안 드렸는데 쿠팡 같은 경우에도 현재는 그 상품 누적 그 제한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티몬인데, 티몬은 총 누적 개수는 이제 총 상품 누적 개수는 6만 개이고요. 한 달에 3만 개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하루에 뭐 3만 개를 올리셔도 되고 한 달 안에 3만 개를 올리셔도 됩니다. 하지만 그 총 상품 수가 이제 6만 개다 보니까 그 점을 좀 잘 이용해서 상품을 올리고 또 뭐 지우거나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정도의 이제 상품 개수도 정말 많은 거일 수도 있잖아요. 하지만 이제 대량 등록을 이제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그렇게 큰 상품 수는 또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상품 수도 어떻게 내가 잘 활용하냐에 따라서 뭐 판매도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고, 또 하나는 수수료 부분입니다. 이 수수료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, 수수료가 있는 건 당연한 거죠. 당연한 건데 이제 당연히 마켓을 빌려서 판매를 저희가 하는 거니까 수수료가 있는 게 당연하지만, 이제 뭐 스마트 스토어나 옥션 G마켓 이런 거에 비해서도 이 오픈마켓 그 쿠팡, 티몬, 위메프는 조금 더 어떤 제가 이제 느끼기에는 비싼 감이 있더라고요. 제가 이 수수료 부분에서만 이제 저도 이제 계산을 하고 이제 등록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계산을 해봤는데 한 20%만 이제 수수료 부분으로만 이렇게 상품에다가 녹여내야 되더라고요. 일단 그 20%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일단 카테고리 수수료 부분에서 거의 13에서 18% 정도가 이제 평균치로 나오거든요. 제일 높은 데가 막 18, 19%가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 이제 카테고리 수수료, 그게 일반 수수료가 들어가고, 게다가 뭐 가격 비교 노출 사이트에 이렇게 뭐 노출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쿠폰 할인 등 뭐 이런 프로모션에 참여해서 수수료가 또 들어간다거나 이럴 경우 또 마지막으로 뭐 로스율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해서 이제 그 판매 수수료만 생각하면은 한 20% 되더라고요. 이게 제 순수 마진은 아직 들어가지도 않은 수수료인 거예요. 그러니까 20%로 이제 상품이 10,000원이라고 한다면은 거기다가 20%인 2,000원을 붙여서 12,000원에 팔면은 저는 남는 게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에다가 내 마진을 뭐 10%만 생각해서 10%만 붙인다고 해도 거의 이제 뭐 13,000원이 넘어가 버리는 거잖아요. 10,000원짜리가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진짜 가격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이 뭐 여러 가지 이런 할인들이 붙기 때문에 이 수수료 부분에서도 정확하게 계산을 계속해서 이제 뭐 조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수수료 부분이 힘들지 않았나 이렇게 느꼈고, 뭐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여기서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 펀앤쇼핑에서 하고 있는 1억 청년 양성소를 한번 검색해서 보시면은 아마 계속 영상이 올라오고 있는데, 거기에서 이제 제가 조사했던 내용이나 그런 것들도 이제 세세하게 올라갈 거니까 거기서 한번 수수료 부분에서 한번 좀 팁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, 일단 이 뭐 상품 등록 수나 이 수수료 부분만 이제 이렇게 말씀드려도 와, 이걸 하지 말아야 되나 이렇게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아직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남았다는 거. 마지막으로 좀 한 가지 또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은 그 서버 이용료라는 겁니다. 다른 오픈마켓과 이제 다르게 이 쿠팡, 티몬, 위메프는 이제 서버 이용료라는 그런 또 뭐 서비스 이용료가 따로 있습니다. 아니, 카테고리에서도 그렇게 떼가고 그다음 뭐 결제에서도 이렇게 많이 수수료를 떼갔는데 또 다른 게 있다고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서버 이용료라는 게 이제 뭐 그 오픈마켓에서 판매자를 위해서 어떤 판매 활동을 좀 도와준다거나 어떤 그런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그런 측면에서 서버 이용료를 받고 있는 건데, 쿠팡 같은 경우 이제 매출이 한 달에 이제 100만 원 이상 나오게 된다면은 5만 원을 내는데, 이제 부가세 별도인 5만 원이기 때문에 5만 5천 원이 되겠죠. 그래서 매출 100만 원이 이상이 나오면은 서버 이용료로 또 따로 5만 5천 원을 쿠팡 측에 내셔야 됩니다. 위메프도 매출 100만 원이 기준인데 한 달에 이제 매출이 100만 원 이상 나오셨다면은 서버 이용료로 9만 9천 원을 내게 됩니다. 이거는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입니다. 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티몬인데, 티몬은 매출이 20만 원밖에 안 되는데도 9만 9천 원을 냅니다. 그러니까 한 달 매출이 20만 원이 넘어가면은 서버 이용료로 9만 9천 원을 티몬 측에 또 내셔야 됩니다. 좀 더 자세한 이런 서버 이용료에 관해서는 그 각 마켓들마다 공지사항이나 그런 문의사항에 남기셔서 좀 더 정보를 얻어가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판매도 제대로 하기 전에 오픈마켓에 제가 이제 드려야 할 돈이 많다는 거, 그 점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고, 그래서 오픈마켓 이 쿠팡, 티몬, 위메프 같은 경우 그냥 입점을 먼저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이런 세세한 부분들, 세금 부분, 아, 세금이 아니죠. 수수료 부분이나 상품 등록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잘 알아보시고 지금 내가 시작할 수 있나 이런 걸 한번 고민해 보신 다음에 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상품 데이터를 가지고 쿠팡이나 위메프, 티몬에 등록을 해서 판매를 하게 되면은 그 오픈마켓 좋은 일만 할 수 있는 경우도 생깁니다. 그러니까 꼭 잘 참고하셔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쿠팡, 위메프, 티몬을 입점하시기 전에 제가 이렇게 조금 주의사항으로 알고 가셨으면 좋은 점들 내용을 좀 조심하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다 보니까 내용이 조금 길어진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, 그만큼 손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꼭 그걸 잘 참고하셔서 하셨으면 바람이니까 그거 잘 참고하시고요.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한 10일 정도? 10일 정도 판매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25일 날 등록해서 26일 날 판매를 시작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추석 연휴가 있었기 때문에 추석 연휴를 조금 빼고 생각한다면 한 10일 정도 이제 판매를 진행한 걸로 판단해서 그 판매 현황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